반갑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원장입니다. 오늘은 마틸다 국내 원탑 다롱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다롱님.
네, 안녕하세요. 원딜장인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좀 자세하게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번 달 마틸다 한국 서버 칠 위에 있는 다롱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와, 이번 달 칠 위인 건가요?
네, 이번 달 이제 한국 서버 칠 위에 있습니다.
좋습니다. 멋지네요. 오늘은 다롱님의 플레이 영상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다롱님은 플레이에서 중요한 부분들을 시청자분들에게 설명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저 역시 시청자 입장에서 중간중간 궁금한 부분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그럼 게임 시작 전에 템트리, 인장, 스펠 설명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은 템트리는 어, 첫 번째 템트리를 주로 사용하는데요. 마틸다 같은 경우 이제 좀 평균적으로 쿨감이 좀 중요한 것 같아서 쿨감템을 한 세 개 정도 넣어놨는데, 이제 평균적으로 이제 좀 방어 신발을 가는 편이지만 어, 상대를 봤을 때 어, 좀 쉬운 게임이 되겠다 라고 생각이 들면은 마나 신발을 가는 편이에요. 그리고 뭐 템트리 자체가 물론 유동적으로 이제 가는 상황이 많은데, 이제 보통 천벨까지는 이제 좀 고정적으로 가는 편이 많은데, 이제 상대의 에이피가 너무 많다라고 하면 이제 천벨을 안 올리고 이제 마방템을 먼저 올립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로 천벨까지 무난하게 올렸을 때 상대 법사가 좀 못 컸거나 이제 무섭지 않으면 이제 흉각 불멸 순서대로 가는 편이에요. 인장 같은 경우 이제 서포터 인장 사용하고요. 재정비를 많이 쓰거든요. 이제 물론 일단 이속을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소생 두 개 찍고, 이제 은총 하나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재정비를 좀 사용을 하는데, 어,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좀 상대방이 좀 쉬울 것 같다. 이제 상대 이제 보통 랭크 게임을 하시다 보면 상대 픽이 보이는데, 어, 상대 픽을 봤을 때, 어, 이거는 좀 쉬울 것 같다라고 하시면 재정비보다는 마크 표기를 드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평균적으로는 이제 재정비를 좀 많이 듭니다. 스펠은 이제 배리어를 고정으로 듭니다. 이제 배리어를 드는 이유는 이제 마틸다를 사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틸다는 신발을 배회를 은혜를 가거든요. 근데 이제 그 은혜의 패시브가 배리어에도 터집니다. 그래서 이제 배리어는 무조건 고정적으로 들고 가고 있습니다.
저희 팀 조합이 이제 루녹스, 순, 라프, 베아트릭스가 있는데, 원래는 루녹스가 이제 미드로 와야 되는데 저희 루녹스가 셀레나를 좀 극혐을 해서 픽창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루녹스는 솔라인, 이제 베아트릭스가 이제 미드로 오는 모습입니다. 이제 게임 시작 전에 스킬 설명부터 이제 좀 간단히 해드리면, 일 스킬은 이제 시전 후 딜이 들어가기까지 한 사 초 정도의 delay 시간이 있는데요. 일 스킬을 시전하고 바로 끊어서 사용할 수도 있는데, 상대한테 이제 딜이 조금이라도 더 들어가게 하려면 이제 자동으로 일스가 나갈 때까지 이제 무빙 치면서 이제 도깨비불 충전하는 게 더 좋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도 보시면 일 스킬을 켰을 때 이제 회복 아이콘 위에 일스 아이콘 하나가 뜨죠? 이제 저게 도깨비 불이라고 하는 건데 마틸다의 이동 거리만큼 이제 도깨비불 개수가 늘어나요. 그래서 이제 좀 상대에게 딜이 조금 더 들어가게 하려면 일스를 시전하고 바로 끊어서 사용하는 것보단 이제 일스를 켜고 이제 무빙을 좀 치면서 이게 도깨비불 개수를 모으고 때리는 게 딜이 훨씬 더 잘 들어가겠죠?
네, 도깨비불 최대 몇 개까지 늘어나는 건가요?
최대 이제 여섯 개까지 늘어나고요. 일 레벨에는 이제 세 개까지 모을 수 있는데 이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다음은 이제 도주와 좀 추격에 좋은 이 스킬 대시인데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마틸다한테 꽃은 이 스킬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이 스킬이 주변 아군에게 쉴드를 주고 이제 아군 중 한 명이 마틸다에게 붙을 수가 있어요. 이게 마틸다에게 핵심은 이제 바로 이 스킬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보시면 bottom 교전이 일어나는데 지금 다이브 각을 보고 있죠. 추가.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추가 죽고 라프도 죽습니다. 근데 이제 베인까지 저를 보고 있는 것 같은데 무리하게 잡으려고 들어오죠. 네, 여기서 또 이 스킬로 베인 스킬 피해주고, 네, 베인까지 잡아주고 <clears throat> 이렇게 이 스킬이 좀 이제 도주하기도 좋고 추격할 때도 좋은데 이따가 이제 좀 추격할 때 장면은 이제 따로 나오니깐요. 자, 이제 뭐 이제 궁극기 같은 경우도 이제 적 한 명을 지정해서 이 초 동안 주위를 맴돌다가 이제 돌진을 해서 영 점 사 초 동안 스턴을 넣어요. 이제 궁을 사용해서 주위를 맴도는 동안 이제 모든 씨씨 면역이니까요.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씨씨가 안 걸리는 건가요?
<clears throat> 네, 이제 마틸다가 이제 궁을 사용해서 이렇게 돌고 있을 때는 씨씨가 안 걸려요. 아무것도. 끊기지도 않아요. <laughs> 자, top의 교전이 일어날 것 같아서 top으로 가려고 했는데 셀레나가 방해를 했죠. 자, 여기서 베아트릭스 데리고 셀레나 킬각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베인이 아니었으면 셀레나를 잡았을 것 같은데 베인 때문에 마무리를 못했죠. <laughs> 자, bottom에서 유령이 궁을 뺐죠. 자, 바로 달려갑니다. 이거 마틸다는 기동성이 좋기 때문에. 자, <clears throat>
궁극기를 먼저 박으면서 선진입을 해주는 건가요?
네, 이제 선진입을 해주는 경우도 있고 이제 좀 후진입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웬만해서 이제 선진입을 저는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많이 맞아줘야 되다 보니까 이제 마틸다가 이제 궁을 사용해서 이제 들어갔을 때 상대 포지션을 붕괴시키기도 좀 좋고 <clears throat> 그런 면에서 선진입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top에서 루녹이 따였죠. 여기서 이제 킬각을 보려고 했는데 베아가 샷건이라 원컴을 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앨리스가 일 스킬로 잘 빠져나갔죠. 음.
자, 이게 틈틈이 미니맵을 끌어다가 확인해 주시면서, 자, 유성이 피가 많이 없죠? 자, 아이고, 자, 유성이 이게 대시가 없는 줄 알고 한번 무리를 해봤는데 <laughs> 이거 뇌절을 쳤죠, 방금은. 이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이러시면 안 돼요.
도깨비불을 쓴, 타, 쓴 상태로 궁을 쓰면은 빠르게 충전이 되는 건가요?
네, 그렇죠. 빠르게 충전이 되죠. 이제 마틸다 이제 궁으로 주위를 맴돌 때도 이제 그게 마틸다가 이동을 한 거리로 측정이 판정이 돼서 이제 그래서 일 스킬을 누르고 궁을 쓴다던가 아니면 이제 궁을 누르고 또 일 스킬을 쓸 수가 있거든요. 네, 그것도 있-
아, 궁을 쓴 상태에서도 일 스킬을 사용할 수 있나요?
네네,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자, 터틀 먹고 유성이 궁으로 진입을 했는데 보통 유성이 궁을 풀면은 이제 콤보를 넣으려고 하기 때문에 유성한테 바로 궁을 꽂았습니다. 이거는. 자, 자, 미니맵 보시면 루녹스가 집에 왔죠? 자, 이런 것도 루녹스가 이제 가는 방향으로 이 스킬을 써줘서 라인 복귀를 이제 조금 더 빨리 하게 해줍니다. 이런 짜잘짜잘한 것도 되게 중요해요. 자, 빠르게 합-, 합류해주겠습니다. 이런 것도.
궁은 일부러 방금 안 쓰신 건가요? 안쪽에 들어갔으면은 잡을 수 있었던 거 아닌가요?
네, 잡았었을 것 같은데 셀레나가 보이기도 했고 이제 상대 베인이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몰라서 이제 좀 아꼈습니다, 일부러.
네. 음.
자, 자, 탑에 교전이 일어났는데 한번 슬금슬금 발걸음을 옮-, 옮겨볼게요.
보통 서폿이랑 다니지 않고 혼자 다니시는 편인가요? 원래 마틸다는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나요?
아니, 원래 서폿이랑 다니다 원래 이제 오 인, 이게 오 인 기준으로 만들어진 영상이라 이게 원래 서폿이랑 같이 다니는데 방금은 이제 베아가 집 타이밍이었어서 혼자 있었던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상대가 이제 top을 밀려고 하죠. 이제 그래서 이제 제가 저걸 저거 top 타워 미는 거를 방해할 수 있었는데 어차피 혼자 못 막을 것 같아서 그냥 이제 바로 미드 타워 일부러 깨려고 바로 왔습니다.
네.
그냥 일 차, 일 차를 주고 이제 미드 이 차를 밀면 이득이니까 바로 왔거든요. 자, 여기서도 제가 이 스킬로 베아를 데리고 와서 이제 빠르게 합류를 했죠.
음,
이렇게 빠른 합류로 다 상대를 따줘요. 이제 bottom도 보면은 일 대 일을 이겼으니 이제 라포를 데리고 바로 신기 챙길게요.
확실히 기동력이 좋으니까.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틸은 이 스킬을 웬만해서 혼자서 쓰면 안 좋아요.
네.
아까도 제가 블루에서 그냥 아래로 E 쓰고 신기로 갈 수 있었는데 그러지 않고 일부러 블루 바깥을 돌면서 라포를 이스로 데리고 왔죠.
네.
이스는 약간 이런 식으로 활용하는 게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좀 많은 분들이 마틸다를 플레이하시면서 로밍이라든지 신기 타이밍이라든지 이럴 때 이스를 그냥 혼자서 막 쓰시는데 그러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음.
마틸다 이스는 무조건 팀원들 케어용, 그리고 이제 동선 단축을 위해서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런 것도 있고, 이제 내가 이스를 썼는데 약간 타주는 사람이 없다? 그러면 이제 본인이 이스를 좀 효율적으로 못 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laughs> 유정 상대팀이구나. 괜찮네.
<laughs> 네. 아, 이것도 순을 살리려고 일부러 제가 이 스킬을 뒤로 썼는데, 네, 이게 스턴이 걸린 건지 이제 못, 못하고 죽더라고요.
안 오네요? 안 닿는 부분이었나?
그래서 이제 그냥 바로 집에 왔습니다. 자. 아, 그리고 마틸 궁이 이제 약간 끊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끊기는 경우라고 해야 되나? 이제 쫓-, 쫓아가다가 말거든요. 이게 뚜벅이들한테는 안 끊기는데 이제 펜니라든지 이제 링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또 알도스 이제 궁, 알도스와 이제 궁으로 누구를 쫓아가고 있을 때 이럴 때는 간혹 끊기더라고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먼 거리를 한 번에 가는 캐릭터들한테는 끊기는 거네요.
<laughs> 아, 네네. 끊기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도 이제 마틸다를 제일 처음 접했을 때 어, 이게 안, 뚜벅이들 상대로 이제 많이 궁을 썼다 보니까 이게 안 끊기는 줄을 알고 있었는데 어, 한번 끊겼던 적이 있었어서 그게 되게 좀 당황을 했던 것 같아요.
음.
<laughs> 아.
아, 그러면은 지금 태, 최강의 탱커로 자리 잡고 있는 마틸다인데 혹시 뭐 카운터라던가 이런 거는 없나요?
네네. 네네. 어, 제가 좀 상대하기 힘든 챔프는 좀 라파엘라? 라파엘라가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저는 좀 개인적으로.
음.
이게 라파엘라가 잡기도 힘들고 일스 그 짤짤이가 좀 되게 거슬리거든요. 이제 이 스킬로 이제 진입을 해서 이제 잡으려고 가면은 이제 라파엘라가 힐 쓰고 도망가고 일 스킬로 이제 이속을 감소시키다 보니까 예, 상당히 까다롭더라고요.
네. 음, 라파엘라.
그래서 저는 좀, 네, 라파엘라가 좀 힘든 것 같아요, 많이.
말고는 없다.
말고는 뭐 후프라 정도? 후프라 정도도 힘든 것 같아요. 이제 이게 후프라 이 스킬이 그 콩콩이가 이게 마틸다 이 스킬이 끊기고 제 이 스킬을 타려고 하는 아군들이 이제 저한테 올 때도 끊기거든요.
어, 진짜요?
네네, 끊겨요. 그래가지고 이제 후프라, 라파엘라 정도 이렇게 좀 힘들어요. 아, 지금도 보시면 이 스킬로 네네.
아, 그럼 아, 아군이 쫓아올 때도 끊기는 건가요?
근데 아군이 이제 저한테 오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중간에 후프라가 낑, 낑겨가지고 이 스킬로 콩콩이를 뛰고 있으면 끊기더라고요.
오,
그래서 이제 후프라도 좀 상당히 귀찮은 캐릭터예요. 요즘 이제 후프라가 좀 요즘 하이퍼 자체가 이제 메타가 좀 암살 캐릭터를 좀 많이 쓰는데 이제 좀 후프라도 좀 요새 되게 괜찮은 챔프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쵸.
좀 힘든 것 같아요. <laughs> 자, 사실 여기서 팀원들이 게임을 끝낼 각을 봤던 것 같아요. 일단 이스로 빠질게요. 자, 제가 여기서 일단 집을 안 가는 게 은혜 패시브 때문에 체력이 좀 차서 안 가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은혜 패시브가 차죠?
네.
이게 후반 가시면 이 스킬 은혜 패시브가 이게 체력을 천 넘게 줘요. 천 넘게 힐을 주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좋더라고요. 이 스킬 이게 은혜가 이게 또 막 cool, cool time이 그렇게 길지도 않고 지금도 보시면 천백칠십이 찼죠? 이 스킬을 썼는데.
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신발 은혜도 이제 무조건 은혜를 고정적으로 들고
지금
상대팀이 지금 밖, 집에서 안 나오죠?
네.
이제 프리징을 걸어야 할 것 같은데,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마틸다가 베아 옆에만 이렇게 있어줘도 앨리스랑 추가 함부로 못 들어왔죠, 방금도?
네. 다 모여 있었는데 안 들어오더라고요.
이렇게 추가 자꾸 마틸다 일스 끝나는 타이밍에 맞춰서 뒤로 승부를 쓰고 피하네요. 좀 <laughs> 짜증나게. 자, 뒤에 루녹스 오고 있으니까 이것도 이 스킬로 데리고 갈게요. 자,
어.
자, 자, 상대가 숨어 있었는데 제가 유-, 유령한테 바로 궁을 꽂았거든요.
네.
이게 제가 유령한테 궁을 안 꽂았으면 유령이 바로 궁을 키고 베아트리스를 물려고 했었을 상황이었어서 일부러 궁을 좀 빨리 꽂았습니다. 궁을 못 키게 하려고.
음.
<clears throat> 앨리스한테 궁을 꼽았는데 궁을 쓴 타이밍에 앨리스가 교지를 써서 씹혔네요. <laughs>
음. 아, 교지를 써도 궁이 씹히는구나.
네네. 자, 이런 식으로 이 스킬로 계속 피해 주겠습니다.
오, 무빙.
<laughs> 은혜 패시브 때문에 이 스킬을 쓰면 계속 체력이 차죠. 보시면 지금도.
네.
자, 라프가 좀 무리하게 진입을 한 것 같은데,
아, 딜도 장난 아니야. 물렁물렁한 애들은 확실히 녹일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제 물렁물렁한 애들 상대로 이제 초반에 좀 딜이 잘 나왔는데 이게 요번에 마틸다가 너프를 먹어가지고 이제 그래서 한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이제 킬밴이었는데 이제 요새는 이제 좀 유동 배너로 풀린 것 같아요.
네. 네.
요새는.
어.
자, 자, 여기서 이 스킬을 썼는데 이게 루녹스를 구하려고 갔던 거거든요. <laughs> 구하려고 갔는데 이렇게 저까지 빨려버렸네요. 아,
이렇게 되면 역전각인가요?
아, 예, 상황이 좀 안 좋게 흘러가고 있네요. <laughs> 영주 타이밍이었는데. <clears throat> 아, 뭐 상대가 용주를 먹어도 상대는 좀 라인이 뭐 구체적으로 다 안 좋기 때문에 타워 이득을 많이 볼 수 없는 구조죠, <laughs> 지금.
네. 네, 라인. 네, 라인이 지금 너무 빡세게 밀려있네요.
네.
두 명도 또 센 애가 살아남아 있어가지고 뭐 밀 수도 없고.
네네네. <laughs> 그래서 이제 이거 이번 영주도 좀 그래도 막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자, 일단은 웬만해서 앞무빙 쳐주면서 이렇게 시야 좀 확인해주고, 순위 블루 타이밍이기 때문에 자, 교전이 났죠?
네.
이수로 빠르게 합류해줄게요.
보통 앞 포지션을 계속 잡으시네요.
네네. 자, 이것도 스킬로 가볍게 피해주고,
음.
자, 영주가 오는데 상대가 베인이기도 하고 이거 앞에서 좀 스킬을 좀 빼면서 몸을, 몸으로 맞아줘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계속 맞아주고 있었거든요.
네, 맞아도 거의 안 깎이는 느낌이라서.
네. 이제 제가 몸을 대준 덕분에 탑타워가 쉽게 안 밀렸죠, 이거 지금.
아, 이스 쓰니까 거의 풀피. <laughs>
네, 아, 아까 피가 삼분의 일 정도였는데 이 스킬 은혜 패시브를 두 번 받으니까 풀피로 됐죠, 지금.
그렇죠. 아, 이거 너무 좋다.
<laughs>
할 말이 없네요.
네.
<laughs>
<laughs> 아, 자, 이것도 베인 쫓아갑니다. 마틸다는 기동성이 좋기 때문에 지옥 끝까지 쫓아갑니다. <laughs> 이거.
저 친구도 빠른데요?
<laughs> 어, 그러네요. 상당히 빠르네요. 그래도 저도 포기 안 하기 때문에. 자,
아, 잡았죠. <laughs>
자, 앨리스가 뒤에 있었던 걸 봤기 때문에 앨리스 집을 끊으려고 뒤를 수색하는데 없네요.
네.
<laughs>
갔네요. 어, 빠르네?
네, 그러게요. 아마 저 왼쪽 위에 부시로 갔던 것 같아요. 아마.
게임이 마무리가 되네요. 마지막으로 마틸다에 대해서 한마디 한다면?
어, 마틸다를 연습하고 계시는 분들이나 이제 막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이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 좀 말을 좀 많이 했네요.
아,
네, 마틸다가 탱커 중에서 이제 저는 마틸다가 제일 좀 재밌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제 많이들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풀밴에서 이제 유동밴으로 풀린 것도 있고 좀 워낙 재밌기 때문에 이제 하면서 이제 좀 재밌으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국내 원탑 마틸다 다롱임님이었습니다.